쉬 다 했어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이고, 거기 쉬 다 했어? 햇빛 좀 있어. 햇빛에. 햇빛에도 좀 있어. 햇빛에. 거기 좀 앉아있어. 거기 가만히 있어. 아가. 도도콩. 여기 봐, 엄마. 콩이야. 엄마. 까꿍. <laughs> 까꿍. 햇살이 너무 좋네요. 지금 4시 한 20분 정도 됐는데 이렇게 햇살이 좋아요. 미세먼지는 많고요. 그래도 햇살은 좋습니다. 바람도 좀 있고 그래도 아까보다는 좀 낮은 것 같으네요. 차들은 지금 이제 퇴근 시간 가까워져 가니까 밀리기 시작합니다. 그죠? 아이들은 햇빛에 좀 보고 그러고 살아야지 아가들아, 그치? 햇빛에도 좀 나오고, 응? 응? 아휴, 잘들 있지? 예, 목욕한 지 이틀 됐는데 벌써 가려워? 어? 목욕할까 또? 이틀밖에 안 됐는데 가려워 귀가? 미세먼지 때문에 얘네들이 털이 금방 누래져. 아유, 아, 짹짹짹짹. 산에는 벚꽃이 너무 만발하고 만경입니다. 아랫집은 상추가 저만큼 자랐네요. 이야, 많이 자랐네. 텃밭이 있으면 좋아. 우리 텃밭 다 없애버렸더니 너무 아쉬워가지고. 아휴, 좋습니다. 이렇게. 예, 콩이야, 도두야. 어? 뭐 하는 거야? 네 새끼라고 이렇게 핥아주는 거야? 도도콩! 엄마 봐봐. 가자. 들어가. 들어가. 누가 쌌어? 이리 와봐. 닦아야지. 엉덩이 대. 엉덩이 대. 이리 와. 누가 응가 했는데 한 명이. 누가 했어? 이리 와봐. 검사. 검사. 꼬리 살랑살랑 살랑살랑 찍으면서 되는 도도가 네가 보았나? 아니네. 콩이 이리 와. 콩이 검사.
우리 콩이가 했구만. <laughs> 잘했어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아구 잘했어요. 가자요. 집에 안 내려갈 거예요? 엄마 간다. 콩 가자. 가자. <laughs> 가자. 얼른 내려가. 누가 먼저 내려가나 시작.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. 빨리 빨리 가라. 빨리 빨리. 콩이가 1등, 도도 2등, 엄마 3등. 콩이야, 벌써 거기 도착했어? 여기 박스 좀 치워야 되겠다. 박스 좀 치워버리고. 아이고, 여기서 우리 이제 커피도 마시고 이제 그런 공간인데 이제 마셔도 되겠다. 춥지 않으니까. 아이 예뻐라. 이렇게 마시다가 거울도 한 번씩 보고. 여러분, 오늘 여기까지. 안녕. 저녁에 맛있는 거 해 드시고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